현재 시각 오전 7시 반 가평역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벌써 이정표가 보입니다. 성령산 조무락골 방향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딱 보니까 3코스로 올라갔다가 3코스로 원점 회귀해야 될 것 같아요. 새조자, 춤출 무자, 즐거울 낙자. 새들도 즐거워서 춤춘다는 조무락 계곡을 가고 있습니다. 화악산을 드디어 오게 되다니. 오늘 새벽 4시 40분에 기상했는데 한 10시 돼서야 이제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기온이 34도라 그래서 새벽부터 빨리 도망쳐 나왔어요. 지금 상당히 덥다고 하는데 여기는 서늘합니다. 서늘. 오른쪽에 계곡 따라 걸어서 오, 역시나 이런 계곡길을 건너야 되네. 아, 여기 쓰리빠 안 갖고 왔네. 저쪽 나무로 해서 건너겠습니다. 아, 이제 원시 밀림으로 들어가는 입구 같습니다. 길이 갑자기 좁아지고 있어. 와. 명지산이랑 좀 패턴이 비슷한 것 같아. 이런 길 가다가 이제 1.5km 정도 죽음의 깔딱 구간이 나온다 하는데 빨리 만나고 싶어.
이 화악산은 타이틀이 많더라고요. 일단 1000m가 넘고 1446m고, 그 다음에 100대 명산이고, 경기도 최고봉, 즉 수도권 최고봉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전국에서 9번째로 높은 산이고, 와, 전국 9등이네. 전국 9등. 그 다음에 경기 5악 중에 하나고. 오늘 화악산을 제가 정복하면 남한에 있는 경기 5악을 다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우, 기념비적인 날입니다. 기념비적인. 종목이 나왔습니다. 복호동 폭포 방향으로 일단 쭉 가야 됩니다. 1.8km. 길이 갑자기 좁아지고 있어. 와, 명지산이랑 좀 패턴이 비슷한 것 같아. 이런 길 가다가 이제 1.5km 정도 죽음의 깔딱 구간이 나온다고 하는데 빨리 만나고 싶어. 아, 이런 가평의 좋은 공기를 나만 마신다고 하니까 좀 안타깝습니다. 아, 공기가 너무 좋아요, 이거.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하이 퀄리티입니다. 하이 퀄리티. 이 오른쪽 계곡에서 나온 음이온이랑 나무들의 피톤치드를 동시에 받고 있어, 동시에. 오늘 디톡스를 제대로 하고 가네. 이 정상 밟는 거에 흥미가 없으신 분은 그냥 복호동 폭포까지만 와도 아주 좋은 하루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트레킹 길입니다. 트레킹 길. 오, 드디어 신발을 벗고 도하를 해야 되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등산화를 벗고 건너가겠습니다. 무사히 건너왔습니다. 여기를 건너와야 됩니다. 와, 나 산 타다가 계곡을 건너긴 또 처음이네. 화악산 마음에 들어. 계곡을 두 번 정도 건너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일단 또 가보죠. 발을 말리고 가겠습니다.
계곡길 넘어왔더니 이제 자갈길이 쫙 이어져 있네. 여기도 종합선물 세트네, 이거. 오, 우와, 저 이어진 거 봐라. 얼마나 더 갈지는 가봐야 알겠지. 아, 나 계곡길 또 나오네. 여기는 신발 안 먹고 저쪽으로 해서 넘어가야겠어. 아니, 이쪽으로 가도 되겠다. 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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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넘어왔어. 여기서 복호동 폭포 50m니까 보고 가겠습니다. 이쪽 방향이라 그래. 와, 근데 길이 없네, 길이. 절로 해서 저 사이로 가야 돼, 저 사이. 복호동 폭포 가는 게 데크길도 해놨어. 이거 뭐 얼마 전에 만들었다 그러는데 편하게 해놨습니다.
오늘은 가면은 가끔 보여드릴게요.
와, 고속도로처럼 한 300m는 앞에 직진으로 쭉 뻗어 있는 것 같아. 이야, 화악산 역시 스케일이 다른 산이네. 스케일이 달라. 이 정상 밟는 거에 흥미가 없으신 분은 그냥 복호동 폭포까지만 와도 아주 좋은 하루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트레킹 길입니다. 트레킹 길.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와, 산길이 어메이징하네. 이게 계곡이야, 산길이야. 여기를 헤치고 와야 됩니다. 헤치고. 와, 역대급이다, 역대급. 38교에서 4km 왔네, 4km. 드디어 여기서 길이 갈라집니다. 성령산은 직진, 중봉 2.5km 남았는데 저 앞쪽으로 가야 됩니다. 저는 중봉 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계곡도 건너야 되네.
역시나 계곡을 두 개 건너니까 이제 산에는 나밖에 없는 건데, 이제 나와의 싸움이 아니라 나만 즐기는 산이네. 아이고 좋아라. 완전 밀림으로 돌아왔습니다. 완전 밀림. 가다가 심심할까봐 이거 나무가 림보나 하고 가라고 이게 딱 누워졌네. 림보 할까 림보? 오! 아, 점점 깊은 밀림으로 가자. 어우, 나무가 막 쓰러져 있어. 약간 길이 헷갈릴 것 같으면 딱 저런 표식이 나온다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고마워. 와, 전혀 길이 아닌 것 같은 길을 지금 가고 있어. 저길 지금 이 계곡길 따라 올라오는데, 우와, 여긴 길이 더 좁아. 좋아, 계속 가는 거야. 와, 또 나오네 계곡길. 어찌가 절로 해서 가야겠어. 절로 해서 이렇게 가야. 와, 명지산은 양반이었네, 양반. 와, 화악산 이거 아니면 진짜 길 못 찾겠어. 하, 집중 안 하면 바로 길을 잃는 구조. 오늘 토요일인데 복호동 폭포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사람 1도 못 봤습니다. 1도. 와, 완전 화악산 나 혼자 등산하고 있어. 전세 냈습니다. 전세. 화악산 아주 훌륭한 산입니다. 모험을 좋아하시는 분은 꼭 저처럼 주말에 와보시기 바랍니다. 어마어마한 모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 메두사의 머리 같아. 메두사의 머리. 아주 멋있는데?
아, 표식은 안 나오고 나무만 쓰러져 있네. 아, 이 산길을 쭉 올라왔습니다. 표식이 없어요, 이상하게. 중봉 1.5km. 이제부터 죽음의 깔딱고개가 시작됩니다. 계속 이런 길에, 계속 이런 길. 아, 끝이 알 수 없는 오르막길의 연속이네. 그래? 농구화처럼 생긴 바위가 나옵니다. 화악산 정상 대략 1km 남겨놓고 이런 에어 모시기 농구화 바위가 나옵니다. 와, 무자비한 언덕길이네. 올라온 지 3시간 반이나 지났는데 아직 정상을 못 밟고 있어요. 화악산 대단합니다. 너와 나의 싸움이다. 어마어마하게 올라왔는데 아직도 정상이 500m 남았대요. 중봉 200m. 우사인 볼트의 속도로 가면 10몇 초면 도착하는 거냐. 산 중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힘들게 도착했습니다. 와, 해발 1446점. 내 인생 제일 힘든 등산이었어. 와. 한반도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올라온 지 4시간 반 만에 정상을 밟은 건 또 처음이네. <laughs> 오늘 내려갈 땐 좀 서둘러서 내려가겠습니다. 물도 떨어져 가지고 지금 곤란해요.